병신을 만들어 주겠다 무아 충동한다 아! 어... 이런 더럽고 불쌍한 놈들 같으니라고. 아주 충동한다. 시원하구만. 시원해 아주 시원하구만. 야 시발. 이 개는 맞아야 알아듣더라고. 무슨 너도 죽어 인마 야 시발 아. 정신을 만들어주겠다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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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꺄 무장을 해제하고 너희 군대를 이끌고 이동로를 떠나라. 아니면 함께 복사하자. 야 인마! 왜 도둑스레 쏴! 니가 그어도 사장이야! 당장 옷 벗어 인마! 빵빵 터트리고 있어요. 미치길놈의 새끼들 아닙니까 이거? 함께 복사하자. <laughs> 공산당 알 거야? 거야? 겠지 달지는 안 거야. 어 아직 시어라구만.